너무 너무 좀 이제 내려서 해야 되는 거야. 너무 대놓고 이렇게 빠지는 걸로. 봐, 내가 찍어놓은 대로 치니까 잘 들어가잖아.
아, 쳤어, 이씨. <laughs> 사기에 치고 있어. 어이.
아, 그거 어떻게 알아? 알지. 눈치가 빨라 아주.
나이스.
어우, 야.
나이스.
확실히?
야.
이제 끝이네.
아, 다쳤네, 다쳤어.
끝. 어, 끝.
이거를 우식을 치자니 니고, 니꼬라고 그럴 것 같고. 저기서 이걸 쫑으로 만나게, 여기쯤에서 만나게 칠 거야. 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쫑 쳐가지고 여기서 만난다.
응.
오케이. 프로코가 아니다.
그럼.
그래.
야, 쫑이 너무 늦게 간다, 이거. 아, 빡 쳤어야 되네.
그래.
야, 이거 꽃 떨어졌네.
계산은
잘 주는 거 아니야?
이걸 빠르게 만들어. 이 빠른 자면 얼마나 힘들어.
왜, 왜 그걸 빨어?
이거 봐, 힘들어.
아, 왜 그걸 빨어?
그걸 못 빨어.
옆에 걸 빨아야지. 고추그리, 이게 또 뭐야?
빠른 각이 안 나와서. 아, 다 맞았네.
아, 참나.
응? 다 맞았네, 이거. 그래.
내가 좀 아까 와가지고 게시물에다가 이
어.
내가 천장, 천장 작품을 쳐야 되겠구만.
동물들 인기 투표를 걸어놨어.
어, 그, 그런 것도 있어?
어, 근데 네 개뿐이 안 올라가가지고 그룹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뭐 관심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캡, 캡처를 해가지고 아, 나,
어, 야, 야, 갔어.
갔어!
아, 야, 작품 나왔어.
야, 갔는데 멋있었어. 잘했어. 바퀴.
뽑아.
어, 뽑아. 어.
어, 잘, 응?
말고 말고. 어. 아, 이거 바쁜다. 이거 내가 또 올릴게. 또 올릴게.
야, 이걸 왜 직접 쳤을까?
저기, 무슨 히, 싫어, 싫어한 걸 올려.
아우, 나 다시 치면 안 되냐, 이거.
아니, 야, 이거 좀 너무 멀어, 이거.
투쿠로 쳤어야 되는데. 아,
어?
얘 또 왜 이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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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아, 작품을 위해서
이 큐볼이 안 좋더라고, 이게. 아,
아, 뒤로 다녀, 뒤로.
꼽아.
씨.
아이, 왜?
뽑아.
아, 파킹이야?
빡킹이잖아.
아유, 씨.
야, 그거 왜 내 걸 꼽아? 저, 저 인간 또, 또 시작했네.
아, 이거 네 거야? 어디야, 내가? 아, 두 번째?
어, 이상하다. 내가 하나 파킹했지. 어.
아, 이거 엄청 좋은 남았는데, 이거.
너무 세다. 아이.
원장이라도 뛸 이 큐볼이 안 좋으면 치지 말아야 돼.
그렇지.
이야, 기가 막히다. 어우, 야, 이거 또 멋있었어. 이거 애매해, 그냥 치면 되지.
아니, 우라로 치려고 그랬더니 제가 쫑 나서 만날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이봐, 이렇게 하면 너무 또 짧게 떨어져.
그래, 이게 이렇게 쳐야지, 이제.
가야지 이게.
아이고야, 야야야야.
아, 이게.
그러지. 힘이 없네, 힘이 없어.
아이, 갈, 갈 생각을 안 하네.
아이, 힘이 없어.
예상대로 가네.
힘이 없어.
예상대로 가. 또 빠질라고.
설마, 설마, 설마.
오, 쪽으로.
아, 저거 없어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에헤이.
야,
지금?
어.
아, 아니야.
절, 절대로 모아주는 법이 없고, 자기 칠 땐 치고, 자기 안 칠 땐 짝짝 벌려놔.
진짜, 진짜 뭐 얼마나 좋은데.
야, 또 주네, 다마. 이거 미치겠네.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대형사고다.
나는 이제 모아치려다 흘려서 주는 게 있단 말이야.
대형사고다. 아, 그 대형사고다. 아,
나는 이렇게 잘 주잖아. 응?
아, 걔 주는 거에 이제 치, 치긴 하는데.
뒷담은 신경 안 쓰고 치잖아. 아,
이거 어떻게 쳐야 이거. 어, 너무 약해서 안 맞을 뻔했어. <laughs> 아, 참나.
아, 충분히 했어.
이거 별별 없네.
별 볼일 없네. 하나 그냥 일단 두 개 치고 다음에 모아야 되겠네.
응? 어우, 갈 뻔했어.
아무래도 뭐 이렇게 뭐 그냥 한 번 더 치고 모아야 되겠네. 어허, 직접 친 거야? 아니면 뭐 좀
투코 직접, 직접 치다가
아,
이상하더라.
밀린 거지.
아, 그래? 어?
그냥 투코 치.
뭐, 재수 좀 발휘해야지, 뭐.
송사리가 또 장, 장, 장타가 많지.
웬일로 저걸 쳐? 어?
원래.
웬일로 저걸 쳐? 아니, 원래는 이거 쳐가지고
아니야, 이건 복잡해.
본인이 알아서 치는 거지 뭐.
응, 좀 쫑도 있고, 복잡해.
아우, 빠져, 이게. 이게, 이렇게 돼. 이게 공, 이게 공중에 떠 있는 다마는 이렇다고.
저, 저기 간격이 넓거든. 힘들어. 그게 쉽지가 않아.
그래.
오메, 씨. 아니, 뭐 아무것도 없네. 빡킹만 있네.
이 공중에 떠 있는 걸 안 맞는다니까.
야!
응.
빠킹! 아이고. 이거 송사리지?
어.
이 몸을 한번 해야 되네.
응?
몸을 하나 한번 해야 돼.
살포시 땡기면 모이는 다마네.
저 끝까지 당길 것 같은데?
뭐야?
뭐 치면서 난리야. 치면.
아니, 이게 치긴 치지. 근데 이제 힘 조절이 안 돼.
근데 뭐 진짜 왜 죽어.
아, 좋다. 아, 이런 다마리 되게 좋지 않냐? 정말 완전히 그냥 포지셔닝, 포지셔닝이라고 그래, 뭐 쿠션에서.
정, 어우, 갔어.
야, 오, 안
어우야.
안 갔어, 안 갔어.
갔어.
야, 안 갔어.
와, 잘
이, 이, 이게 또 뭐야, 이거.
어휴.
꼬셨는데.
한 개.
아, 이거, 이것도 순탄치.
오씨, 그거를.
장난인가? 이거 봐.
아유, 방금 준 거네.
아, 이건 내가 잘 친 거지. 다 맞으면 꼬라지하고. 참. 응?
어휴.
다 맞, 남의 꼬, 꼬라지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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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빠키! 치마. 네.
그거를 안 쳐도 되는데 꼭 그걸 쳐가지고.
야, 아유,
자, 아우.
야,
아깝다, 아깝다. 뭐, 이 정도면 잘 친 건데.
어, 잘 쳤어. 어?
오늘 뭐, 얼마. 어허, 그거 보이네.
어이, 역시 치고 나가네. 예상대로. 응?
이거 거 아니야?
얇았어, 얇았어.
헛소리.
얇았어.
거의 있네.
빠질 데가 없는 거지?
아이, 조장 그만인데, 뭐.
와,
Good.
이것이야?
이런 걸 잘 쳐.
뒤치기, 옆치기라고 그러나? 그거 뭐라고 그러나?
야, 이거 이건 어떻게 쳐, 이게? 응? 아, 너무 얇다.
갔어.
또 치마? 아, 씨.
빠키! 치마.
이하로 붙인 적이 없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참.
어이씨, 나 이거는 색깔 바꾸는데 뭐야, 이거?
쳐!
어, 나이스.
쫙! 어이, 뭐, 뭐 맞았어, 왜?
그렇지.
음.
아, 역시매를 주고 말았지.
걸로 빠지냐?
아니야, 아니야. 어, 빠졌네.
와!
야, 뭐 빠지냐 어떻게?
음.
그걸 어떻게 빠지냐?
어휴, 나 오늘 또 빠. 그죠? 아, 저도, 저도 빠지네.
아이고, 안 맞아주네. 이 정도 맞아줘야 되는데.
전과 도다 전. 끈적하면 이거, 이거 사라져야 되는데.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역시 짝짝 걸려나. 어차피 뭐 주는 거 막 주자. 응?
아, 저, 아, 주면 안 되는데.
나 줘도 줘도 내가 양심껏. 예? 어, 갔어, 갔어, 빠지.
아, 그걸 맞고 가냐?
어. 뭐 주지도 않으면서 준다고 난리야.
아니, 이게 잘못 만든 바람에 안 맞은 거야. 마킹이야, 그래봐야.
에이.
어이, 죽지도 않아.
어우, 위험, 위험했어.
어? 야, 이거 퍼- 완전 퍼펙트인데. 이 꼬라지가.
아니, 그래 치고도 아직 색깔도 못 바꿨어.
바꿨잖아.
언제 바꿨네.
참.
아, 이거 왜 이래? 이거를 또 실수를 하네.
이거
아, 하얀 거는 상관이 없지, 있어도. 응?
아니, 다음 땅만 없잖아.
전혀 상관이 없지.
다음 땅만 없잖아.
아, 이거 안 가네.
그러네.
다음 땅만 없잖아.
아까와 가리네.
안 가네.
아니다, 저거 뭐 구멍이 있긴.
그, 그 얘기 하나만 치라는 얘기지. 두 수를 내다보고 이제 하나만 치라는 얘기지. 안 줬다는 욕은 안 먹고. 응. 이야, 그걸 치네. 아이고, 아까비.
아유,
아까비.
어휴!
어휴.
야.
이야, 이게 몇 년 만에 준다 말이야.
어이, 그게 넘었어?
<laughs>
야, 이것도 이거, 이거 원래 좀 손. 예?
잘 쳤는데?
하나는 치잖아.
어유,
세, 세니까.
어이, 그래도 좋아.
얘가 셌네. 어, 그래, 이렇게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나와.
좋아, 좋아.
괜찮네.
어, 이것도 괜찮다.
어, 이거 괜찮네.
음. 저는 쭉 밀고 나가야
별로네.
이거
되는데.
별로네, 이거네.
오시를 쳤어야지.
아니, 뭐 치래.
아니, 좀 차라리 살살 치든가.
응?
더 세게 치든가.
어정뛰게 쳤어.
괜찮아.
그냥 쳐 편하게.
직접.
그래. 뭐 설마 이게 빠져 이게 맞겠냐, 설마?
맞지.
그럴 리가 있겠어?
이렇게는 맞겠지.
아,
<laughs>
이렇게 저렇게 가서 맞으라 맞길 바랬는데.
세게. 아유, 오래간만에 이게 좀 치네.
아. 아. 어?
저걸 더 세게 쳤어야지. 네 개.
네 개.
네 개야?
응.
얘기뿐이 아직 못 쳤어.
이번에 갈래나 그럼? 이번에?
응?
이번에 좀 갈래나?
뭐, 이번에 뭐,
이번에 가, 이번에 갈래나?
네 개, 네 개, 네 개.
어, 가네.
이번에 갈래나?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려!
가지도 않아.
가리지도 못하네. 소코도 있네. 어, 해초 모이는데 완전히? 우와.
그렇게 친 거지. 어. 예?
어, 해초 모여네.
그렇게 친 거라니까.
정말로?
<laughs> 아이고.
아, 그냥 뭐 치다,
어, 그렇게 쳤으니까 이거 오겠지.
어? 치다 보니까 모인 게 아니, 아니고,
너구리의 방해가 없으니까 뭐 그냥 쭉쭉 밀어내네. 사 점 끝!
어, 아니, 계속 되는 찬스인데?
저쪽 구멍 없어?
어, 없어.
에이.
응?
일로.
아, 구멍 있구만. <laughs> 야, 구멍이 있어 보이는데 사 점.
아이.
구멍이 멀리서 보여 여기서는.
그냥 옷, 그냥 옷 칠 걸. 아이.
어, 얘도 몰려다녀.
응?
그러네. 뭐요?
아, 다 보고 친 거야.
금방 따라하네. 아.
전부 네 개씩 치는 거야, 이번엔?
응? 내게 쳐갖고 못 잡지.
잘 끌어 모으고 안 맞으면 죽는 건데.
야, 이거 땡, 땡겨야 되나, 돌려야 되나? 응? 땡겨? 땡길 수, 땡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맞았네. 아유, 아유.
어, 쪽까지 나오면 좋아지네.
삼 점. 진짜 사 점 치네. 또 모여?
네 개씩밖에 안 치는 거야. 더 치면 반칙이지.
일로 올라오는데.
더 치면 반칙이지.
오.
야, 이거 또 있네. 셀 데가 없네, 이거는. 이게 어디를 되겠어?
반칙인데? 오 점인데.
파킹 할 거야, 이제. <laughs>
이게 문제, 이게. 정확성. 공중에 떠는 게 정확성 문제라.